자, 연산자 선택 알고리즘을 코딩으로 하는 걸 해보겠습니다. 저번에 한 것처럼 연산자, 그죠? 두 개입니다. 플러스냐, 곱하기냐. 요걸 선택하면은 더할 거고, 요걸 선택하면은 곱해줄 겁니다. 요건 뭐냐면 if라는 조건을 봐야 되고, 그죠? if 야면은 else 아니면은 야, 이런 식으로. 자, 일단 한번 봅시다. 변수가 a, b, 연산자, c가 3개가 필요해. 4개 필요하네. 자, 그래서 변수를 만들어 볼게요. 일단 A는 띄어서 만든다. A는 입력받아야 되네. 일단 쉽게 해봅시다. C 쓰고 B는 O 그래서 연산자는 input 괄호 괄호. 이거는 문자이기 때문에 앞에 int를 안 붙입니다. 이걸 좀 더 다시 해볼 테니까 해놓고 마지막으로 출력값 C. C는 나중에 합시다. 나중에. 연산 변수는 총 4개 필요하다. A, B 연산자 C. 이렇게 첫 번째 if. 자, 우리가 A, B는 알고 있고, 그죠? 연산자는 모르잖아. input. 우리가 키보드 칠 거예요. 여기다가 설명문 쳐볼게요. 연산자 플러스 곱하기 입력 중에 하나 입력 이렇게 합시다. 그래서 만일에 if 연산자 야가 같다 뭐와 문자이기 때문에 이거 써야 됩니다. 큰 따옴표 싸고 플러스일 때 플러스란 말은 C가 뭐가 되죠? 이거 나왔잖아. 플러스면은 C에는 A 더하기 B를 저장한다. C는 A 더하기 B. 그 다음에 else. Else란 말은 뭐죠? 이거잖아. 플러스 아니다. 그럼 뭐죠? 야가 아니란 말은 야지. 이거 곤란한데? 맞네. 이렇게 합시다. 내가 막 이걸 쳤다. 이걸 쳤으면 맞아. 들어왔다. 이거 아니면 이게 실행되는데, 밑에 거. 그래서 똑같이 요거는 C는 A 곱하기 B. 둘 다 끝났잖아. 줄을 잘 보세요. 줄을. 줄을 이렇게 잘 맞춰야 돼. if일 때는 야가 실행되고, 아니면은 얘가 실행됩니다. 자, 마지막에 T 나온 건 똑같은 겁니다. 그때 print 괄호 C.
자, 다시 해볼게요. A에 10이 들어갔어. 그죠? 10이 저장되어 있고 B에는 5가 저장되어 있어. 연산자는 뭡니까? 우리가 키보드 했잖아. 그지? 요걸 칠지 요걸 칠지는 우리 마음이야. 그 다음 쳤다. 만약 요걸 쳤다. 들어왔는데 이 연산자가 요 기호를 쳤다. 우리가. 그러면 뭐죠? C에는 더하기가 되는 거고, 야가 아니란 말은 야란 말이지. 그죠? 그러면 뭐죠? 여기는 곱하기를 넣는다. print C라는 거는 야면은 더하기 될 거고 야면 플러스 곱하기 된다. 지금부터 해볼게요. 저장을 요 이름으로 하라겠죠? C에 save as 가서 D 드라이브에 자기 폴더에 저장 F5 치면은 이렇게 값이 나오죠. AB 값이 정했잖아요. 그죠? 15니까. 자, 우리가 뭐라냐면 여기다 플러스 해볼게. 플러스. 그러면은 15가 나와야지. 맞죠? 여기 다시 실행하고, 만약 이번에 내가 곱하기 된다. 곱하기 됐다. 맞죠? 50 나오죠. 됐습니까? 자, 다시 설명합니다. 요거를 AB 두 변수는 입력되어 있는 거 결정난 거, 그죠? 연산자 기호에 우리가 인풋을 받는데, 요걸 받을지 요걸 받을지는 설명돼 있잖아. 만약 이거 아닌 거 이상한 걸 맞다. 이러면 에러나게 해야 되는데 아직 그건 안 됐으니까 빼놓고, if 만일에 들어온 연산자가 요거면은 더하고 야가 아니면 야밖에 없잖아. 그래서 곱하라는 뜻이야. 야든 야든 결정난 거는 프린트 해준다는 뜻인데, 지금 바꿔볼게요. 요거를 정해지지 않고 지우고 야처럼 input을 만들어 볼게요. input 갈로 갈로 여기다가 뭐 쓰냐면은 첫번째값 쓰고, 야는 input에서 두 번째 값은 여기서 중요한 거, 얘는 문자이기 때문에 문자잖아요, 그죠? input 받으면 돼요. 근데 얘는 계산할 거잖아요. 이렇게 계산할 거는 숫자로 바꿔야 되니까 앞에다 뭘 붙였냐면은 int 붙여야 됩니다. int 정수 이렇게 갈로 갈로. 자, 띄우는 거는 안 띄어도 됩니다. 쌤이 지금 알아보기 쉽게 띄운 거고, 본래는 이렇게 int 치고 이러면 끝납니다. 키보드 입력받은 값에 정수 만든 거, 입력받은 값에 정수 만든 거. 나는 그냥 입력받은 거. 아까와 똑같은 결과가 나옵니다. 자, 저장하고 실행해 볼게요. 가보자. 첫째 값 나왔고 5 엔터. 둘째 값, 으씨, 이렇게 틀렸네. 5 엔터. 기호는 플러스. 그러면 10이 나오겠지. 맞죠? 오타입니다. 둘 다 첫째 값 틀렸네.
둘째, 두 번째 이렇게 다시 해볼게요. 엔터가 입력하는 겁니다. 자, 20 엔터. 그러면 20 들어갑니다. A에. 5번은 10 엔터 더하기 30 되겠지. 그죠? 이거 다시 해볼게요. 실행 곱하기 해볼게요. 5 엔터 2 엔터 곱하기 12자. 됐죠? 여기까지 연산자 프로그램 완성하기를 마치겠습니다.